안녕하십니까, 카키카키입니다. POE 3.19 20일에 시작해서 5일하고 몇 시간이 지났습니다. 약 일주일간 POE에서 발생한 문제점들과 스타터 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기대했던 시즌과는 달리 실제 게임에서 엄청난 변화와 문제를 겪었습니다. 몬스터 속성에 따른 drop 수량과 희귀도를 반영한다고 했으며 drop률을 크게 조정했다고 했는데 그 정도가 너무 심했습니다. 강하고 센 몬스터를 잡아도 drop되는 아이템은 실망스러웠죠. 긴 시간을 투자해서 강한 몬스터를 잡아도 drop되는 아이템이 실망스러워 회피하거나 또는 몬스터가 너무 강해서 피하는 게 대부분이었습니다. 몬스터 생명력은 에센스와 야수 등 여러 희귀 몬스터들이 이번 시즌 너무 단단해지고 강해졌습니다. 패치 노트에 나왔듯 에센스와 야수 몬스터는 생명력이 엄청나게 뻥튀기 되었으며 공격해도 피가 닳지 않는 모습이 많았죠. 이 부분은 패치 노트로 개편됐습니다. 몬스터 nerf. 이번 리그 들어오면서 강적 개별 속성을 크게 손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몬스터 방어 기제, 방어 속성이 너무도 높게 설정되어 정말 긴 시간 몬스터를 사냥하는 문제점이 많았었죠. 그래서 영상 업로드 기준 내일 또는 다음 주 내로 nerf 내용 또한 패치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다른 이슈 사항으로는 TFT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수확을 전면적으로 개편하여 더 이상 유저를 통해서 수확 crafting을 하지 않아도 되도록 생기, life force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생기 drop량은 빨간 지도, 즉 높은 tier의 지도에 갈수록 더 많은 생기를 drop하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낮은 tier부터 차근차근 제작이나 생기 판매하여 올라가는 유저들은 턱없이 부족한 생기에 제작이 힘들어지고 수확 컨텐츠에 대한 의문을 가졌을 것입니다. 또한 제가 거래소에서 생기를 검색했을 때 생기 50개당 1카오스였으며 무기 enchant 공격 속도는 15,000 생기였습니다. 카오스로 계산하면 300카오스이며 당시 신성한 orb가 100에서 130 카오스 사이였습니다. 약 2.3에서 3 신성한 orb가 필요했던 거죠. 과거 TFT에서 인챈할 때 무기 enchant 공격 속도가 다소 비싸긴 했으나 그래도 50카 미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기를 구매해서 직접 enchant를 하려면 비싼 currency를 지불해야 했기에 저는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당연히 수확 컨텐츠 진행을 포기했습니다. 정말 TFT 의존도를 낮추고 싶었다면 왜 유저들이 TFT를 사용할까에 대해서 생각을 더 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유저들의 편의성에 관해서 말이죠. 많은 해외 streamer들은 빠르게 season off를 하기도 했습니다. 게임이 더욱 어려워지니 유저들이 전체적으로 빠지기 시작했으며 이 사태를 심각하게 생각한 GGG는 빠르게 유저들의 피드백을 반영하고 더 나은 방향을 위해 패치를 진행했는데요. 현재 패치는 3.19 이 버전까지 출시되었습니다. 시즌이 시작하고 일주일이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5번의 패치라니 피드백이 빠르다 해야 할까요?
하지만 그 패치 내용이 크게 나아지진 않았습니다. 다만 조금 나아진 정도가 되겠네요. 앞으로 신규 유저들과 기존 유저들을 지키고 싶다면 유저들의 목소리를 더 귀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즌 시작 전에 저는 EAB 가이드를 올렸습니다. 가이드는 EAB를 하실 분들을 위해서 3.19에 맞춰서 올렸으며 저는 다른 스타터로 진행했습니다. 역학폭발, KB, 타락한 열병, CF, 글래디였습니다. 뒤에 나오는 영상이 KBCF로 플레이하는 영상입니다. 처음 도전하는 스타터 build이지만 이 build는 해외 스트리머 그림로의 build 가이드에 따라서 진행했으며 중간에 지인의 도움을 받아 build 방향을 조금 바꾼 상태입니다. Duelist로 시작해서 영체나선으로 act를 밀고 8장까지 KBCF로 갈아탈 준비를 했습니다. 9장 PS로에 들어가면서 KBCF를 세팅하고 act를 밀며 1tier 지도부터 쭉 진행해왔는데요. 10tier까지는 무난하게 진행했으나 그 이후로는 상위 tier 지도가 drop되지 않아 거래 가능한 리그답게 거래소에서 상위 tier 지도를 구매해서 빨간맵까지 뚫었습니다. 현재는 부가 목표는 약 113개를 달성했고 currency farming은 포식자, 군단, 탐험, 금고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currency를 벌어서 build up, 헤드헌터, 마피, 다음 build 등 생각해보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축통화, 신성한 orb 이하 divine. 정말 이번 시즌은 신성한 orb로 인해서 기쁘기도 했으며 Exalted Orb로 기분이 나쁘기도 했습니다. 신성한 orb와 Exalted Orb는 drop률이 같다고는 하나 누구는 엑잘, 누구는 신성을 먹는 일이 생겼죠. 현재 그 가치는 엑잘은 약 10카오스, divine은 약 130카오스, 13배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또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찾다 보면 대부분이 소수점 divine, 0.5 divine, 0.7 divine의 아이템이 많이 보였습니다. 실제로 카오스로 환산을 했을 때 너무 비싼데 하는 아이템이 꽤 많았습니다. 직접 제작하는 시간을 고려한다 해도 너무 비싼 값의 아이템이 존재했기에 divine의 가치, 다른 화폐의 가치, drop률의 모든 연결고리가 맞물려서 아이템의 가격 책정에 어려움이 발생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POE 한 주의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